이렇게 가다가 뒤에 누가 따라 붙었다 그러면 이제 두려운 거야? 빨리 가야 됐다 이 생각이.
혼자 있으면 평화로운데, 그리고 차선을 모르니까 버스 뒤로 가요, 사실.
혼자 이렇게 가면 평화롭고. 아, 버스가 천천히 가니까.
오른쪽, 예, 사거리만 나오면 난 도대체 어디 서야 되나. 저기서 한,
가도 되겠다. 차 안 온다.
어떻게 알아, 그거를?
저기 보이잖아. 저 볼록골, 저 볼록골.
아, 그렇구나. 근데 저 오른쪽으로 붙을까요? 아니, 혼자 하라 했지?
아니, 이제 저기서 이제 우회전해서 갈 거야. 길만 알려줄게. 아니, 여기 버스 뒤로 왜 가?
버스 뒤에 붙을,
여기 길이 없어. 여기 길이 없는 데야.
어,
여기 길을 놔두고 왜 <laughs> 그냥 무조건 버스 뒤로 붙어서 가려고?
어. <laughs>
그럼 버스 쓰면 같이 정류장에 같이 쓰고, 그럼 버스 타고 다니지 뭐로 <laughs> 차 타고 다니.
잠깐만요, 선생님. 뒤에 차 없어요?
아, 네. 뒤에 차 와요.
오른쪽 가도 돼요, 저?
그러니까 알아서 해보세요.
아, 무섭단 말이에요. 말씀 한 번만.
그러니까 지금 혼자 이렇게 출퇴근을 했다며.
아, 여기는 처음이잖아요.
아, 그래? 그럼 여기서 우회전.
여기서 우회전. 저기서부터 저 두근두근 거린단 <laughs> 말이에요. 저 다리 밑에서부터.
아, 저 다리 지나면서.
네. 와, 여기는, 와.
안 오면 가면 돼.
켜나? 뭘 켜나?
안 오잖아.
우측을 켜나?
우측해야지. 안 오면 가면 되지. 10분 거리랍니다. 10분 거리.
자꾸 강조하지 마세요.
<laughs> 알았어.
저 두 번째로밖에 못 가요.
아, 무조건 가운데 일로?
네, 외웠어요. 두 번째.
아, 길을 아예 외워버렸어요.
네. 그때부터 좀 나아지지 않았어요, 선생님? 아닌가? 죄송해요.
지금 얼마? <laughs> 지금 한 300m 왔어?
<laughs> 선생님이랑 있으니까 마음이 너무 좋아요.
<laughs> 그쵸?
혼자 있으면 얼마나 내가 지금 이게 맞은 거야? 이제 조용히 쉿! 초록불이야. 난 계속 가면 돼. 여기에서 선생님이 딱 한 번만 봐주세요.
네.
여기.
이쪽으로 가면 주정차된 차들 막 있을 텐데 가끔.
뭐야? 저리 가!
저리 가가 아니라 우리가 안 가니까 얘가 나오는 거야.
죄송해요.
우리가 먼저 갔어야지. 여기 막 택배차들 막 서 있고 그러던데.
여기요?
이쪽 길에. 그리고 여기서 끼어들기 할 때 되게 어려운데. 아, 이렇게 이제 버스가 서면 같이 쓴다.
<laughs>
아, 이렇게 이제 버스를 쫓아다닌다.
일로 가면 안 되니까.
아, 가면 또 들어오기 힘드니까. 어차피 우회전 해야 되니까.